정치 지도자들의 필독서 가운데 하나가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입니다. 이 군주론에 보면 이 지도자의 권력은 그를 따르는 자들의 수와 열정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권력을 이야기할 때 이 관계적 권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결코 자기가 권력을 영원토록 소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서 말하고 있는 권력이죠. 또 우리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분명하게 못을 박고 있죠. 그러니까 지도자가 자신의 어떤 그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늘 인지하지 못하면, 참 사람들은요, 어떤 권력을 쥐고 뭔가를 소유하면 그것이 영원할 것 같고, 그게 누군가에서부터 주어졌다기보다는 자기가 괜찮아서, 자기가 뭔가 좀 된 것 같아서 그것들을 소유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것들을 지속하려고 하는 그런 그 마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 끝은 뭐겠습니까? 파멸인 거죠. 어떤 세계의 어떤 역사를 보면 그럼 수많은 권력들이 그렇게 그것들을 영원히 소유하려고 애를 쓰다가 파멸로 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그 권력의 어떤 지도자의 문제뿐만 아니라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서도 좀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봐요. 우리 안에는 그런 그 마음이 있어요. 내가 뭔가 할 수 있겠다. 또 뭔가 좀 이루고자 하는 마음, 뭔가 또 갖고자 하는 마음, 영원토록 뭔가를 소유하고자 하는 그 마음, 또 하나를 이루어 놓으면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좀 애를 쓰는 그런 그 우리들의 삶의 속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면요, 삶이 피곤한 거예요. 저도 이제 50대 중반이거든요. 이 20대, 30대, 40대, 50대를 지나오면서 좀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무릎 꿇게 되고 허리가 좀 숙여지는 것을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30대만 하더라도 내가 뭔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40. 야, 이제는 뚫고 올라갈 수 있겠다. 근데 저는 그런 경험을 좀 했어요. 한번 저의 허리를 꺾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경험을 했던 적이 있어요. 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어떤 내 안에 어떤 능력, 내 안에 있던 어떤 뭐 지식, 나의 어떤 그 지금까지 쌓아왔던 업적, 그런 것들이 다 정말 소용없구나. 그런 부분들을 깨닫게 하셨어요. 근데 이것을 깨닫는 것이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주변을 보면 제 친구들을 보아도 그렇고, 또 우리 가운데 그 선배들을 보아도 그렇고, 후배들을 보아도 그렇고, 이것들을 깨닫고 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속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의 삶을 있게 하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내가 뭔가 독립적인 삶을 누리는 것처럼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요, 우리가 정말 분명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또 다른 우상 가운데 빠져든다는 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의 삶에 교묘하게 침투해 들어와 우리를 현혹케 하는 그런 우상들이 무엇이 있을까? 아주 대표적인 것은 아마 맘몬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맘모니즘이죠. 어떤 그 물질주의가 이 삶의 새로운 우상이 되어 있어요. 뭔가 소유하려는 거죠. 뭔가 새로운 것이 나오면 그걸 꼭 가져야 되는 거예요. 또 어떤 쾌락에 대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삶을 좀 즐기고 싶은 어떤 그 절제가 있는 그 삶이 아닌 뭔가 좀 분칠하고, 요즘 금요일을 뭐 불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불타는 금요일. 그냥 여러분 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탈 때는 좋은데 그 다음에는요, 죄밖에 남지 않습니다. 또 사회적인 인정. 제 마음속에서도요, 늘 저를 이렇게 옥죄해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인정받는 것. 사람들 마음속에는요, 그런 그 욕구가 있어요. 인정받고 싶은 것.
이렇게 그림자처럼 투명인간처럼 살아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어떤 그 공동체 아니, 사회에서, 직장 안에서, 학교 안에서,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인정받기 위해서, 자기를 좀 드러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경우들을 보게 돼요. 근데 그렇게 이런 그 우상 가운데, 어떤 맘몬 가운데, 쾌락 가운데, 사회적인 인정 가운데 내가 조금씩 조금씩 빠져들다 보면 우리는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의 주체가 누구냐? 내가 전면에 서가지고요, 다 하는 것 같지만 우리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열심히 사는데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주체, 나의 삶의 근간을 이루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고 분명하게 선포를 하고 있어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인데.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신명기 말씀에서 보면요, 모세를 통해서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라고 하는 걸출한 지도자를 통해서 그 지도자가 이끌고 들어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끌고 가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자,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서 성읍을 차지하고 성읍을 얻고 집을 얻고 또 곡식을 얻고 포도나무를 얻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었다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너희들은 하지 아니하였지만, 오늘 말씀을 분명히 다시 볼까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건축하지 아니한. 근데 얻게 하셨고, 또 채우지 아니하였는데 가득한 집을 얻게 하셨고, 또 파지 아니하였는데 우물을 차지하게 하셨고, 또 심지 아니하였는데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두 손을 놓고 있는 것은 아니죠. 성경은요, 이 게으름을 죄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게으름, 나태함, 죄악이에요. 그래서 시편에서의 기자는요, 하나님의 성실을 식물 삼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실을 식물 삼으라고 말씀해요. 정말 그 근면 성실, 그 부분을 성경은 말씀을 하죠. 우리도 살아가지만, 그러나 결국 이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오늘 성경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차지하게 하셔서 너희들이 그곳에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될 때 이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신 여호와를 조심하여 잊지 말라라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이 행하셨다. 너희들이 행한 것 아니다. 이 모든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면 납득이 안 되죠. 내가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늦게까지 해서 월급 받고 좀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생활해 가는데, 내가 한 건데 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죠. 그 삶의 근간을 세워가시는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다. 내게 능력도 주시고 내게 건강도 주시고 내게 지혜도 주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안에요, 이게 뭔가 신앙생활 할 때도 그렇습니다. 정말 열심을 가질 때 보면 어떤 그 고난이 있고 뭔가 힘들 때는 보다 더 집중해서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해요. 예배합니다. 그런데 좀 뭔가 풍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좀 뭔가 넘치고 좀 그 누림이 다양해지면 다양해질수록 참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어떤 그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송이 지속되기보다는 은근히 나의 존재가 부각이 되게 돼요. 내가 했어. 야, 내가 이루었어. 그런 마음들이 드는 거예요. 우리 역사를 봐도 그래요. 어떤 그 풍요로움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풍요로움이 이루어지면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그 영적인 무관심과 도덕적 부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긴장 속에 있지 못해요. 교회가 초대교회를 지나 교부시대를 지나서 중세교회로 들어와 1000년 동안 어떤 권력을 소유하게 되고 부를 소유하게 되면서요, 교회는요, 암흑시대에 빠집니다. 사람이 주인이 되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은 뒷전으로 밀려갑니다. 그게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늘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솟구쳐 올라오는 그 모든 나의 그 자만과 교만, 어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그 마음들을 내가 다스리면서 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겸허한 그 마음들을 우리가 늘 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잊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의 이름을 맹세하라. 부르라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그의 이름을 맹세한다, 부른다. 그거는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겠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향해서 충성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충성할 수 있겠을까요? 충성의 반대가 뭘까요? 충성의 반대. 너무 어렵나요? 충성의 반대? 저는 배신이 아닐까 생각해요. 배신은 뭡니까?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한다. 어떻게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을까? 내 인생을 다 바치는 걸까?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걸 다 바치는 걸까? 저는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과의 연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죠. 평생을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항상 그 판이 깨지는 거는요, 이 어두운 세력들도 보면 뒤에서 이 쑥덕쑥덕 이렇게 하다가 뭐 보면은 그 하수인들이 충성되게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시간이 지나면 배신하게 돼 있어요. 지금 전국도 보면 같이 꿍짝꿍짝 하던 그 하수인들이 다 배신하니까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연합 속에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동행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것, 끝까지 그분의 뜻에 따르는 것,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그분께 감사드리는 것, 저는 그것이 충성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연합인 거죠. 저는 이 연합 속에서 우리의 삶에 풍성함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요한복음 15장에서 보면 이 연합의 비밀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그리스도와의 연합, 하나님과의 동행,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하여금 참으로 진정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비밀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자, 포도나무를 이 가지가 배신하고 떠나가 버리는 순간에 이 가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는 거예요. 말라 비틀어지는 거예요. 열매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할 때 풍성한 열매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떠나려고 해요. 하나님을 떠나려고 합니다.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했어요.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들의 삶의 궁극적인 그 열매를 우리가 얻고 그 열매를 영원토록 누리기 위해서는 함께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연합하라는 것이죠. 떠나는 것은 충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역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래서 세상 속에서 새로운 우상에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허황된 것을 쫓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 참 많이 봤어요. 그 허황된 것을 쫓아가는. 근데 겉은 요란해요. 보여지는 것은. 뭔가 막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소리만 요란할 뿐입니다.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결국 예수님의 그 저주 가운데 말라버린 것처럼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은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고 그 열매를 내가 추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성령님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연합 안에 있을 때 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능력을 공급받고 지혜를 공급받고 그래서 나아가서 내 삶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인의 고백을요 늘 기억해야 돼요. 127편의 그 시인의 고백. 하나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다. 저는 이 시편 127편 1편의 이 1절의 말씀을 늘 암송하면서요, 아, 하나님이 하십니다라고 고백하게 돼요. 인류는 두 부류로 나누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류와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못 삽니다라고 하는 부류. 근데 어디가 많을까요? 이쪽이 더 많죠. 내가 할 수 있다. 이쪽은 작습니다. 뭔가를 이루는 것 같지만, 저 세상에서 뭔가 위대한 것 같지만, 여러분 그 위대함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작지만 세상적으로 볼 때 좀 약한 것 같지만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이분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할 때, 그분과 동행할 때 우리의 삶은요 영원토록 세워져 갈 것이고요, 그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추수할 것이 있는 거지. 쭉정이가 아닌 그 열매가 없는 그냥 그 풍성한 그 알곡이 아닌 그런 것들을 거두는 삶이 아니라 정말 그 알곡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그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루어가시고 세워가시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렇게 한 해를 돌아보면 하나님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감사하는 거죠. 오늘 지금 나로 하여금 숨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자그마한 열매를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나와 연합해서 내게 끊임없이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감사하고, 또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우리의 삶을 또 다시금 새롭게 하시고 또 채워가시는 성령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나갈 때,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는 그 하나님 은혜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 추수의 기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열매를 얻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오늘 있게 하시는 하나님께 늘 저희들의 삶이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인정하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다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늘 삶을 성실하게 살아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그처럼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그 주권 안에서 살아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세워주셔서 열매가 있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능력 가운데 늘 주님께 영광 돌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나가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